여러분 안녕하세요. The하리입니다. 일주일 만에 이렇게 <laughs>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네. 제 사무실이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어 가고 있거든요. 사무실이 완성되면 이렇게 차 안에서가 아니라 네, 사무실에서 편안하게 찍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사실은 일주일에 한 번 제 딸이 미술학원을 다니는데요. <laughs> 미술학원 보는 그 시간을 활용해서 네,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제 지인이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좀 안타까운 사연인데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이러한 일이 생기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주제는요, 내가 계약한 상가가 위반 건축물이라면 이라는 주제입니다. 네, 우선 그 사연부터 읽어드릴게요. 사람 이름을 넣으면 그렇기 때문에 A하고 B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사연입니다. A는 5년 전 상가 계약을 했습니다. 그 상가는 같은 아파트에 사는 B가 운영하는 옷가게였습니다. 평수는 작았지만 단골 손님이 꽤 있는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가게였습니다. B는 남편의 해외 출장으로 인도로 가게 되었다고 권리금 4천만 원으로 가게를 넘겨주겠다고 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4천, 3, 4천 권리금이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었어요. 지금 코로나기 때문에 권리금 3, 4천이 좀 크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 당시에는 3, 4천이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A는 육아로 몇 년 동안 집에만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권리금 4천만 원을 주고 그 상가를 인수했습니다. 그리고 B는 인도로 떠났고 얼마 후 상가 관리단에서 A에게 그 위반 건축물에 대한 이행 강제금을 청구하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A는 그 사실을 모르고 권리금 4천만 원이라는 큰 금액을 주고 들어왔는데 그 상가 관리단이 말하길 이 건물은 위반 건축물이라서 나갈 때는 다음 사람에게 권리금을 받고 나갈 수 없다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네, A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사연이었습니다. 먼저 그럼 위반 건축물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 위반 건축물은 건축법 제79조 그 위반 건축물에 대한 조치가 규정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 허가권자는 그 건축 허가나 승인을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허가권자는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laughs> 네, 이 건축물이 이 법 또는 이 법에 따른 명령이나 처분에 위반되면 그 건축물의 건축주, 공사 시공자, 현장 관리자, 그리고 소유자, 그리고 관리자 또는 점유자, 점유자가 임차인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분들에게 공사의 중지를 명하거나 아니면 상당한 기간을 정해서 그 건물의 철거나 개축, 증축, 수선, 용도 변경, 사용 금지, 사용 제한, 그 밖에 조치를 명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시정 명령을 받고 나서도 이행하지 아니한 건축물에 대하여는 그 밖에 행위를 허가, 면허, 인가, 등록 지정 등을 못하도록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위반 건축물들이 그 시정 명령을 이행하지 않으면 그 다음에 이제 이행 강제금이란 건축법 제80조에 있는 이행 강제금을 청구하게 되는데요.
이 이행강제금은 그 건축주 또는 그 소유자, 관리자, 뭐 아까 말씀드렸던 점유자, 임차인도 될 수도 있잖아요. 그분들 중에서 누구나 아무나 이 이행강제금을 일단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네, 근데 이 사연의 가장 안타까운 부분은요. 그 A가 만약에 이런 계약을 부동산과 함께 했다면 부동산에게 그 확인 설명을 제대로 하지 안 했다는 이유로 책임을 전가할 수가 있는데, 그 B하고 아는 사이였잖아요. 같은 아파트 단지 사는 언니였기 때문에 부동산을 끼지 않고 직거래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책임을 A가 고스란히 책임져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저희 같은 부동산에서는 사실 이런 위반 건축물 같은 경우는 중개할 때 조금 더 조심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실들을 임차인에게 꼭 고지하고, 그리고 이행강제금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약을 하겠다고 하면 그 부분을 특약사항에 정확하게 기재를 해서 거래를 하게 되는데, 이제 B도 그 사실을 알았을지 몰랐을지 그건 아직도 몰라요. 그런데 일단은 만약에 A가 그 사실을 모르고 계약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B에게 그 상황을 따져서 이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게 또 이제 궁금할 텐데, 법으로 한다면 그 사기 행위로 인한 계약 해지로 이제 법으로 해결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B도 몰랐을 수도 있잖아요. 자기도 B도 이 이행강제금이 있다는 거를 물론 당연히 저 생각에는 알았을 경우 확률이 높지만 몰랐을 경우도 있단 말이죠. 그러면 A가 그 B가 이 사실을 알고 A를 기만해서 권리금을 받고 상가를 넘겼다는 것을 A가 증명을 해야 되거든요. B도 몰랐다고 하면 그 사실을 증명하기가 힘들고, 또 저도 사기로 형사고발까지 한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신고되는 범죄 행위가 사기거든요. 그런데 그게 사기로 판명되는 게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 사기죄 성립 증명이 아주 힘들기 때문이죠. 그 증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기죄 시효가 10년이에요. 10년이 아직 안 5년 지났으니까 시효 그 기간은 유효하지만, 사실은 이 사실을 A가 알았던 건 한 1년도 안 돼서 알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때 이거를 좀 더 이제 그 <laughs> B에게 책임을 물었으면은 조금 더 쉬웠을 텐데, 5년이나 지난 다음에 이거를 또 법적으로 끌고 가서 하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 일을 해결하는 에너지, 뭐 시간 낭비, 정신적 고통, 변호사 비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는 차라리 현재 일하는 것에 집중해서 그냥 수입을 늘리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법으로 해결할 수는 있지만 이게 진흙탕이 되고 정신적 스트레스가 더 깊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A에게 사실은 그렇게까지 하라고 말씀을 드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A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권리금 계약은 임대인이 관여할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 계약 기간 만료 전에 권리금을 준다는 임차인을 본인이 찾아서 계약을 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물론 그럴 경우에는 이 건물이 위반 건축물이라는 사실, 그리고 이행강제금 금액이 얼마인지에 대해서는 분명히 고지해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냥 계약 만기되면 권리금 포기하고 가게를 정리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그 A는 2번을 선택했어요. 현재 상황이 코로나이기도 하고 권리금 1, 2억이었던 것도 무권리로 나오는 이 상황에 위반 건축물에 권리금 1,000만 원, 2천만 원이라도 주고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쉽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만기가 이제 곧 다가오기 때문에 이제 만기되면 그냥 이거 포기하고 나오기로 <laughs> 그렇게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만약에 내가 그 계약하는 상가가 직거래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꼭 확인 한번 해보세요. 이게 미등기 건물인지 위반 건축물인지 그런 부분을 분명하게 확인을 하시고, 또 부동산을 만약에 끼고 계약을 한다면 물론 부동산에서 더 확실하게 체크를 해주겠지만 그래도 본인이 그런 부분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미등기 건물 같은 경우는 허가업종이 있고 거기에 사업자 등록증이 안 나오는 업종이 있습니다. 자유업종, 비자유업종이 있는데, 비자유업종 같은 경우 저희 업종은 그냥 일반 소매업, 판매, 옷이나 이런 것들 판매하는 것들이 이제 자유업종인데, 비자유업종은 등록이나 신고나 허가를 받아야 되는 업종들은 미등기 건물이나 위반 건축물에는 사업자 등록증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꼭 잘 확인하고 계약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은 시간이 벌써 <laughs> 다 됐습니다. 저는 딸을 데리러 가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정보 가지고 오겠습니다.